이제 자 파옥으로 갑니다. 이제. 예. 파옥 수행은 크게 미얀마에서 위빠사나 전통과 사마타 전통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가령 마하시니 세우민이니 하는 대부분 수행처는 위빠사나 수행 전통입니다. 거기 스스로 다들 위빠사나 수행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파옥만은 사마타 위빠사나 수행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 그래서 거기는 기본적으로 사마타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타 수행은 아마 우무창님 잘 아시죠? 지금 평등 스님이 아마 하시는 수행이 바로 사마타 수행입니다. 바로 이 숨에 집중해서 니미따 띄우고 거기에 집중함으로 해서 어떤 몰입의 경지, 삼매의 경지에 하는 것이 바로 사마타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 사마타라고 하는 것은 그치게 하는, 지금 이 순간 괴로움이나 이 순간 작용하는 생각이 됐든 느낌이 됐든 모든 단지 알아지는 마음, 그리고 사띠, 그러니까 알아지는 데 작용하는, 아까 제가 아비담마에 이야기했을 때 바로 항상 하는 마음 중에서 one pointed, 그 집중을 뭐라고 그러죠? 영어로?
Focus, concentration.
Concentration. 영어를 잘하시니까. 그래서 바로 그 상태와 사띠 상태, 사띠와 그 상태, 그리고 거기에 또 하나의 작용하는 것이 뭐가 알아져도 평정한 상태, 우베카의 상태가 되면은 그 대상, 움직이지 않는 대상을 그렇게 집중을 하면은 바로 그런 사마타 삼매의 상태가 되는데, 그 상태로서 대부분 미얀마의 전통에서는 바로 숨을 대표적으로 해요. 그런데 이것은 숨뿐만 아니라 미얀마의 수행의 가장 어떻게 보면 권위서가 청정도론, 아비담마 해설서인 주석서인 청정도론에 가면은 40가지인가가 있어요. 그 부처님 이미지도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몰입이 있었을 때 온전히 몰입되면은 자, 느낌도 알아지지 않고 들리는 소리도 알아지지 않고 보이는 것도 알아지지 않고 생각도 알아지지 않고 온전히 아무것도 알아지지 않고 단지 지금 이 대상에만 온전히 알아지는 이런 몰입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사마타 삼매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는 어떠한 통찰도 일어나지 않고 어떠한 작용 이치에 대한 이해, 깨달음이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나와서 근접삼매니 찰나삼매니라고 하여튼 이름도 복잡해요. 그렇게 해서 알아지는 상태인 위빠사나가 돼야 이제 통찰지혜가 생기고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는 상태가 된다라고 그러는데, 왜 사마타를 해야 되느냐? 사마타라고 하면 위빠사나가 잘 된다. 이것이 사마타 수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 거예요. 두 번째는 것은 바로 근심과 괴로움으로부터 마음의 동요를 진정시키고 거기로부터 벗어나는 마음이 고요한 상태가 된다라고 하는 두 가지 목적이 바로 사마타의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바로 파옥은 바로 사마타 수행의 대표책인 거예요. 그리고 사마타를 마쳐서 사마타에서 사마타를 하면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본삼매 끝까지 가야, 즉 본삼매의 끝은 팔선정까지 끝내야 이제 위빠사나로 넘어가는데, 제가 이제 그 가서는 두 번째 날 이제 인터뷰 시간이 있어서 두 번째 시간에 인터뷰하러 들어갔어요. 그것도 한국인 통역이 없어가지고 짧지만은 영어로 할 수밖에 없어서 아버님은 저를 비웃는 것 같은데 당신 실력으로 어떻게 영어로 인터뷰해? <laughs> 그래가지고 하여튼 되든 안 되든 영어로 이제 했는데, 사실은 나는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사마타는 레와타 사야도가 왔을 때 그때 두 달인가 호두마를 했을 두 달인가 했어요? 했을 때 경험을 해봐서, 그런데 한국에서 도대체 이 파옥의 위빠사나 전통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들어보지를 못해서, 그래서 이 파옥의 위빠사나 전통을 경험하러 왔다. 그래서 파옥의 위빠사나 전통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달라 라고 이제 못하는 영어로 가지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것을 뭐라고 그러니까 단칼에 잘라버리는 거예요. 거기서도 실제로 위빠사나를 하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마타가 푹 익을 때까지 사마타 해라. 위빠사나 이자도 꺼내지 마라. 그걸 찍소리 못하고 그 통할 때가 아닌 거예요. 거기는. 쪽 앞에 경험 봤다시피.
그래서 위빠사나는, 사마타 위빠사나는 말도 못 꺼내고 그냥 사마타 하라고 그러니 앉아서 그냥 우리는 위빠사나가 하든지 뭐 사마타 하든지 그냥 자선하면 <laughs> 자선하고 행선하면 행선하고 우리 맨날 하는 그냥 그런 그 일과에 따라서 그렇게만 하고 돌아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야 앉아있을 필요도 없고 그냥 일상생활이 그거니까. 그래서 조금 있으니까 깨가 나서 보니까 도서관이 있어서 항상 참여해야 되는 이제 단체로 하는 group sitting이라고 하는 그 자선, 요때는 필히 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도서관에 출입 금지야. 그 시간 동안에는. 그 시간만 빠지면 도서관으로 가는 거예요. 도서관에 가면 책 많잖아요. 이 책, 저 책 볼 수 있잖아요. 현실님도 제가 부처님의 일생인가 그 책을 한번 보라고 그랬더니 재밌게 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있을 때 바로 아비담마, 강종미 씨의 아비담마 그걸 가지고 그때까지의 경험을 한번 확인해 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바로 이제 이 사마타는 뭐 별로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쪽 사마타에 대해서는 실제로 해보지는 않아도 어떻게 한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있으니까 이제 파옥의 위빠사나가 뭔지 그걸 파옥 그 도서관에서 그걸 한번 봤어요. 근데 파옥의 위빠사나라는 것은 바로 위빠사나 16단계 지혜라고 하는 게 있어요. 16단계 지혜가 제일 처음에 뭐가 있냐면은 물질과 정신의 식별, 그리고 두 번째가 원인과 결과의 식별. 그렇게 나가서 나중에 이제 우리 대승에서도 얘기하죠. 염오, 이욕, 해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강 목사님 맨날 말씀하시죠. 바로 이 수행에 있어서 열반에 이르는, 해탈에 이르는 과정에, 열반에 이르는 과정에 바로 알아지는 것에 대한 염오, 즉 싫어함, 는드리남, 지겨움, 그걸 가지고 이욕, 즉 욕심, 그것을 우리는 항상 보이고 들리고 하는 이 경험을 붙잡으려고 하는 거죠, 대상에. 이것이 욕심이죠. 또는 싫은 것을 안 보려고 없애려고 하죠. 이것이 화죠. 사실은 이 두 개 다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일 뿐인데, 바로 이것에 대한 사실 한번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정말 넌더리가 날 정도로 일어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생각부터 시작해서 욕심, 그리고 몸에 작용하는 것도 뜻대로 되지 않는, 즉 불편한 이런 경험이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계속 경험하게 돼 있어요. 이것이 바로 조건화된 것이라고 경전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고라고 일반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단지 경험되는 이 상태가 되면 제일 처음에 지겹고 눈들이 난다라고 하는 이러한 경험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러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을 그만두게 되는 이욕, 즉 하려고 함이 없는, 붙잡으려고 하는 욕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그것이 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해탈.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그로부터 자유로운 초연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그 해탈을 거쳐서 열반에 이르게 되는 이것이 수행의 일반 프로세스로, 과정으로 초기 경전부터 시작해서 각묵스님도 누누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이것을 가지고 그 위빠사나 16단계 지혜를 가지고 단계적으로 파옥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다른 데서는 사념처, 즉 이 사념처 중에서도 조금씩 다르죠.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파옥 다르고 세우민 다르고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죠. 어쨌든 그 대념처경이 주로 입각한 것이 되는데, 이 파옥은 그것이 아니라 바로 이 위빠사나 16단계를 하나씩 식별이라 그러니까 실제로 식별하는 그걸로 식별함으로 해서 나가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물질과 정신을 어떻게 식별을 해요? 물질과 정신을 식별할 수 있어요? 거기서는 어떻게 식별하느냐? 이 교학으로 들어가면 뭐 깔라마니, 뭐 이게 뭐 가령 원소니, 뭐 분자니 쌓는 이 물질의 최소 단위, 더 이상 쪼개면은 물질의 성질을 잊어버리기 전 직전의 최소 단위, 그걸 불교에서 깔라마다 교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 깔라마를 알게 되는, 아, 깔라마보다 더 낮은 단계가 있다든가 어쩌든가 하여튼 뭐 그것을 실제로 눈으로 보듯이 확인해야 물질과 정신을 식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확인하듯이 눈으로 보이듯이 식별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육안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즉 우리 육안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저 얼굴은 저 얼굴이지, 저 얼굴에 뭐 그 깔라마라고 그랬나? 깔라마니 뭐 원소, 미립자 이게 보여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봐서 정신의 깔라마, 물질의 깔라마를 봐야 된다라고 그러니 어떻게 돼요? 바로 이 삼매의 힘으로 보는, 힘안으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보면 뭐 그것도 스펀지 같은 것이 무엇이 보인다나 어쩐다나.
사실은 관념수행인 거예요. 그렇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심안으로 보인다라는 것은 일종의 뭐예요? 생각의 산물인 거예요. 관념의 산물인 거예요. 깔라마가 뭐다, 어떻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이미지화 되는 거예요. 니미따가 그렇게 뜨듯이. 들어보면 좀 황당하죠. 좀 황당해요. 그러나 위빠사나 16단계의 지혜라는 것은 분명함이 있어요. 어떤 거냐? 물질과 정신의 식별이라고 하는 것은, 즉 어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맨날 실제로 경험하고 있어요. 왜? 지금 배 소화되는 거나 숨 쉬어지는 거나 뭔가 땀 나는 거나 이것이 바로 물질 작용인 거예요. 이게 물질 작용인 거예요. 들려서 귀에 부닥치는 이것도 물질 작용인 거예요. 정신작용은 뭐냐? 알아지는 이것이 정신작용인 거예요. 느껴지고 알아지는 이것이 정신작용인 거예요. 이것을 하게 되면은 뭐가 왜 16단계의 지혜냐? 라고 하면은 바로 나라고 하는 이 잘못된 견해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뭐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고 하는 이런 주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즉 나라고 하는 이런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러한 물질 작용, 정신 작용이 나라고 하는 거구나. 이 아는 것이 바로 물질과 정신의 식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바로 유신견으로부터 벗어나는 가장 기본적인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것이 16단계 지혜의 첫 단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원인과 결과의 식별 지혜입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물질과 정신의 작용이 어떻게 작용하니까 어떻게 되더라. 보이니까 생각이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니까 의도가 일어나고 의도가 일어나니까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가더라. 즉 나라고 하는 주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작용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이 알아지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원인과 결과에 대한 식별, 이해인 거예요. 즉 연기를 아는 것인 거예요. 이 두 개가 이해가 되고 나면은 바로 무아, 즉 나라고 하는 견해로부터 온전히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위빠사나 수행에 있어서 그 지혜가 나온 이 두 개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것을 전부 다 실체로 아는 거예요. 가령 깔라마라면 깔라마가 뭐 스폰지처럼 생기고 한번 읽어보면 뭐 하여튼 그래요. 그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바로 통찰로서 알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지는 건 불가능한 거고, 그렇게 알아지는 것은 거기에 그런 파옥사야도가 이야기한 것을 다 그래서 맨날 읽으라고 그래요. 읽고 나면 벌써 마음속에 깔라마가 뭐다, 물질의 요소는 뭐고 물질의 실체는 뭐고 하는 것이 주입이 돼서 그것이 이미지화로 되게 되는 거예요. 그것에 온전히 그 이미지에 집중이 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16단계를 차근차근 그렇게 밟아가는데, 그것은 대념처경이나 그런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념처경이니 아나빠나 사띠 숫다니 라고 하는 도하고 전혀 맞지 않아요. 자, 파옥하는 사람이 저한테 돌을 던져도 좋고 저를 뭐라고 그래도 좋아요. 그리고 언제든지 자, 이걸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저한테 반론을 제기해도 좋아요. 두렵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다 수행자고 단지 그런 법을 이야기하기 위한 것인 거예요. 법에는 살벌 살죠. 사실 옛날부터 좀 살벌했어요. 뭐 스승 밥자고도 때리고, 사실은 법이 중요한 거지 어떤 한 사람의 개인의 체면이니 뭐 선생이니 스승이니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진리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자, 뭐 반론이 있으면 얼마든지 해도 좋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은 그 두 개의 이해가 되면은, 자, 우리가 대부분 초기 수행에 또 이런 게 있어요. 파옥, 세우민에서 만났는데, 세우민에 가니까 그 태국의 수행복이 하얀 수행복입니다. 보살 한 분이 하얀 수행복을 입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제 눈에만 이쁘는지 모르지만 사실은 거기에 있는 한국 다른 수행자가 저한테 그러는데 한번 가서 말 붙여보겠다고. 그런데 거기서 세우민에서 말도 못 붙였는데 우연히 파옥을 가는데 같은 버스를 타고 같이 내렸어요. 새벽 4시에. 근데 비가 내렸어요. 그런데 그분이 집이 너무너무 큰 집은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는데 그 새벽에 그분은 택시를 타려고 왔다고 그러는데 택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 오로지 비 오는데 오토바이 한 대가 싣고 가겠다고 그러는데 너무너무 무거운 거예요. 비는 오고. 그래서 우리가 아니었다면 아마 그분은 아주 낭패스러웠을 텐데, 이제 현실님이 그 오토바이도 조그만데 비도 오고 그러는데, 그래서 현실님이 그 무거운 가방을 들고 오토바이 타고 가고, 이제 그 하나는 오토바이에 하나 싣고 현실님이 하나 안고 현실님이 배낭 지고, 그 현실님 오토바이 타고 먼저 들어가고 이제 저하고 이제 둘이서 걸어서 들어갔어요. 거기는 파옥은 한 1km 정도의 아래절이라고 하는데 여자 수행처가 있고, 거기서부터 한 1km 올라가면은 이제 윗 수행처라고 하는, 윗절이라고 하는 데 가면 남자 수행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구나 수행자, 또 여자 수행자 옷을 다 하얀 옷을 다 아래 위로 다 맞춰 입었으니 오토바이 남자 뒤에 태워주는 오토바이를 탈 수도 없는 거예요. 비는 오고. 그래서 이제 이 현실님은 비 맞고 오토바이 타고 가고 현실님 우산을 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둘이서 걸어가면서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우산 쓰고요?
예. 근데 둘이 같이 쓴 게 아니고 이제 따로 따로 쓰지. 왜냐면 현실님 우산 뺏어서 줬으니까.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오토바이가 돌아오다가 타라는 거예요. 그런데 탈 수가 없는데 이분이 돈도 없는 거야. 돈을 다 가방 안에 넣어서 돈도 없는 거야. 그래서 또 우리가 돈 1000바트 줘가지고 보내고 그래서 이제 갔는데 가면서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거예요. 뭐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새벽 4시에 비는 오고 우산 쓰고 그것도 이 세우민 수행처부터 눈에 들어왔었는데 아, 이 저로 <laughs> 이제 데이트 기회인데. 그래서 데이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수행에 대해서 잘하든 못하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자고 그분은 온전한 수행자니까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수행이라는 것이 정화다 라고 이제 저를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정화다. 수행이라는 것이 정화하는 거다. 정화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 초기 불교는 바로 이 불선법이 일어나는, 즉 화와 욕심, 번뇌, 망상이 일어나는 그 마음을 정화시켜 간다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해요. 그것을 세우미 떼자냐 사이도 같은 경우는 오력을 개발해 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러나 대부분은 정화시킨다는 표현을 많이 써서 아마 초기 불교 관련된 책들을 보면은 정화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저한테 정화하는 거다, 수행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해요. 그런데 뭐 처음 만난 사람에게 뭐 이렇게 전화하고 그냥 잘 듣고 그냥 그쪽에서는 저한테 정화하는 것이라고 계속 이야기해주고 저는 그냥 묵묵히 그냥 걸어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모셔다 주고 우리는 올라갔는데, 자, 대부분 그러니까 수행자가 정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즉 욕심과 화와 번뇌 망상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수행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런 노력을 하는 거죠. 우리가 대부분 사회적으로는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하고 또 수행적으로는 그런 불선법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가 되려고 하는 그런 정화하려고 하는 이것이 수행의 기본이라고 초기의 가르침에 대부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된 데는 purify라고, 정화한다고, purification이라고, 정화라고. 그분도 그렇게 해서 저한테 수행이란 그런 거니까 이제 제가 우산도 씌워주고 오토바이 값도 내주고 그랬으니 감사함에 대한 표시가 이제 수행이란 정화니까 올라가서 잘 정화하시오. 이제 이런 거예요. 자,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으니 어떻겠습니까? 수행이
진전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 진전이 되기는 해도 아니 한 10년을 수행해도 아니 자꾸만 화도 나고 자꾸만 미운 사람 두드려 패기고 싶기도 하고 생각이 하면 아이고 수행이 헛공부한가 보다. 아직도 나는 멀었어. 자꾸 정화시키려고 노력하는 거죠. 자, 훌륭하려고 하고 정화시키려고 하고 즉 그런 마음이 안 일어나려고 하는 것을 수행도 수없이 노력을 하고 사회적으로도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수없이 노력을 했죠. 자, 이것이 바로 물질과 정신이 식별되고 작용의 이치가 식별되면은 내가 아니라는 생각이 일어나면은 바로 이것들이 이제 정말 그것들이 넌더리 난다라고 하는, 지겹다라고 하는, 정말 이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질기다라고 하는 것이 알아지게 되는 거예요. 경험되게 되는 거예요. 대개 수행하다 보면 많이 와서 그래요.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와, 정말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질기고 너무너무 지겹다라고 너무너무 강하다라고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염오. 야, 정화한다라는 거나 어떤 상태가 되려고 하는 거나 훌륭하려고 하는 거나 다 바로 하려고 함에 의해서 정말 넌더리가 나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나가 아니라 이게 자연의 이치 작용일 뿐이더라는 거죠. 그 과정에서 바로 그런 넌더리 지겹다라고 하는 그것이 알아지게 돼요. 이것이 바로 염오라고 이름하는 각목스님 쓰는데 보면 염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가령 예를 들어서 생각을 화를 안 내려고 또는 욕심을 안 부리려고 어떤 그런 고요함이 되려고 하는 노력을 안 하게 되는, 이것이 왜 사띠가 온전한 사띠가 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욕심이고 화가 없는 상태가 되려고 하는 그것이 욕심이기 때문에 하려고 함이 끊어지게 되는 이것이 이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라는 그네로부터 벗어났고 하려고 함이 없으면은 모든 것이 알아지는 상태가 되되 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는, 즉 무심한 초연한 상태가 되는 이것이 해탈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각목스님의 책을 보거나 보면 맨날 바로 바른 수행을 통해서 염오, 이욕, 해탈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고 하는 초기 경전 니까야에도 수없이 나오는 염오, 이욕, 해탈이라고 하는 과정인 거고, 이것이 바로 위빠사나 16단계 지혜의 핵심적인 내용인 거예요.
이리 되면은 자연의 이치로서 내가 하려고 하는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은 일어났다 사라졌다 하다가 더 일어날 게 없으면 안 일어날 거고 일어날 게 있으면 일어나는데 일어날 게 있어도 초연하고 무심하니까 괴롭지 않고 나중에 일어나지 않으면은 그냥 열반이라고 이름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수행인 거예요. 자, 이론적으로도 너무너무 뻔한 거예요. 너무너무나 명명백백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학적으로도 분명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옥에서는 할 일이 없어서 바로 그 도서관에 가서 아비담마 보고 그런 이 파옥 수행법에 대해서 위빠사나 어떤 것인지 그거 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바로 이런 것이 다시 한번 정리가 됐습니다. 그것이 실제로 파옥에서 실제로 거기서 그것은 뭐 특별히 인터뷰하면서 그런 것도 없어. 그거는 뭐 바로 그냥 사마타 하라고 그러니 호흡 계속 뭐 집중하라고 그러니 달리 할 것도 없고 해서 단지 그냥 밥 먹고 앉아있는 척하고 그러다가 이제 돌아왔습니다.